네, 오늘 5월 9일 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김영빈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받도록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김에브라임 형제라고 38세 형제입니다. 그런데 지금 신장 기능이 다 멈추어서 있습니다. 지금 그 아버님, 어머님 그리고 동생, 여동생까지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데 형제는 지금 현재 교회 다른 교회, 미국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데요. 위에서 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장이 완전히 멈추어서 신장 기능이 작동하지 않아서 지금 38세인데 매일 뭐 일주일에 몇 번씩 이렇게 가서 투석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신장 이식을 받도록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말씀은 교인들에게 주고 있는 교훈인데요. 자랑하지 말고 신실하라 하는 것입니다. 자랑하지 말고 신실하라. 오늘 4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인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3장 마지막 부분과 이어져 있습니다. 3장 마지막 부분에 어제 말씀이죠. 주일 말씀에 보시면 이 세상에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러면서 이 세상의 지혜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매우 어리석은 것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사람의 지혜에 대해서 자랑하지 말고 또 하나님의 그 지혜를 높이 생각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세상에 보면 지혜로운 사람이 참 많습니다. 또 뭔가를 잘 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의 것을 자랑하기가 쉽습니다. 교회 안에서요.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 하면 자랑하지 말고 신실하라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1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교인들은, 모든 교인들은 우리를, 사도 바울을 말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과 그리고 사역자들을 말하는 거죠. 사역자들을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생각할지어다.
그리스도의 일꾼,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으로 생각하라. 그러면서 맡은 자에게 필요한 것은 충성이다. 그렇게 말해요. 충성. 이 충성이라는 말이 신실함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clears throat> 왜 사도 바울이 이 말을 하냐면 그 사람이 얼마나 자랑할 것이 없느냐 하면 자랑할 것이 없다. 자, 그러면서 두 가지 이유를 듭니다. 왜 자랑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첫 번째 그 이유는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그 사람의 됨됨이에 대해서 자랑하고 내세우고 하는 것이 진짜 자랑할 만한 것인지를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자기는 사역자임에도 불구하고, 또 사도 바울이 능력이 참 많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자기 것을 자랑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이 자기를 판단하는 것도 원치 않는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자기에게 너 참 능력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싫고, 자기 자신이 자기에 대해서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것도 싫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아무것도 미리 자기 자신에 대해서 판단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둠 가운데 감추어진 것을 다 드러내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면 우리를 심판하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 발 앞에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있는 어두운 것까지 다 드러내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까지 드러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대부분 우리가 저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다 그랬습니다. 숨긴 것은 숨기고 사람들에게 알릴만한 것만 드러내는 거죠. 그러니 이렇게 자기가 자랑할 것이 있으면 막 자랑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의 그 어두운 부분을 보면 그 자랑할 것이 자랑할 것이 못 된다는 것을 사람은 스스로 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뭔가를 자랑하고 뭔가를 드러내고 지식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 그렇게 하지 마라. 왜냐하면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정확하게 판단하실 때까지 우리는 사람들 앞에 드러낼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뭔가 하나 잘하는 것이 있으면 못하는 것이 있고, 뭔가 돋보이는 것이 있으면 거기에 맞게 어두운 부분이 사람마다 다 있습니다. 그런데 돋보이고 드러나고 하는 것만 사람들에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자랑할 거리가 있는 거죠. 근데 주님 앞에 섰을 때 그 어두운 부분까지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러니 자랑하지 마라. 첫 번째 이유가 그겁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까지 정확히 우리를 드러내실 때까지 자랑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두 번째 자랑하지 말아야 할 것은 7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내세울 것이 있느냐? 여러분 중에 여러분이 너희가 가진 것 중에 하나님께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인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 받은 것이다. 그러므로 자랑하지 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 힘, 우리가 자랑하는 것, 그거 너에게서 나온 게 있느냐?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 아니냐? 다 하나님이 주셨다. 그러므로 자랑하지 마라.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사회학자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의학을 전공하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이 타고나는 거라 그래요. 뭐 성격만 타고나는 게 아니라 지적인 능력도 타고나는 거라 그러죠. 심지어 건강도 타고나는 거라 그래요. 저는 이가 참 좋아요. 이가. 저희 어머니가 이가 좋으셨고 그래서 이가 참 좋아요. 저는 잘 닦지도 않아요. 뭐 하루에 한두 번, 아침에 한번 닦고 저녁에 한번 닦고 그리고 끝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닦지도 않습니다. 근데 우리 집 사람을 보면 우리 집 사람이 이가 좀 좋지 않아요. 정말 열심히 닦거든요. 그런데 이의 상태를 보면 저는 많이 괜찮아요. 그렇게 불편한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우리 집 사람은 이가 약해요. 그러니까 이거 이를 잘 보호한다고 해서 이게 잘 보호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타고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도 타고나는 거고 능력도 타고나는 거고 뭐 전부 다 타고나는 거예요. 이 타고났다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도 있지만 그 노력하는 것까지도 타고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부지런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부지런히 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에게 연약한 게 있고 자기에게 좀 부족한 게 있는 것도 알지만 노력하면 되는데 그 노력이 하기 싫은 거예요. 노력하는 것도 타고나는 거예요. 사람마다 살아가는 모든 방식을 보면 그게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 그러므로 자랑할 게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자랑하지 말고 신실하게 하십시오. 우리 교회 안에서 <clears throat> 혹은 가정에서 직장에서 뭔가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안에서 자랑하고 자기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신실한 사람으로 남는 게 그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심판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교회 일을 하나, 가정 일을 하나, 직장 일을 하나 그냥 신실하게 그 일을 하는 것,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시고 오늘 설교가 끝난 다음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읽어보시고 이 본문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사신다면 아마 평생의 자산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랑하지 않고 신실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진 것 전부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또 우리는 주님 앞에 가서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자랑하지 않고 신실한 삶을 사는 우리 교인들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남은 생애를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